열무 두 단하고 얼갈이 배추 한 단, 물김치 담으려고 구입해 왔습니다. 이거를 끝은 쓴맛이 나니까 좀 버리고 짤막하니까 2등분해서 담아볼게요. 물김치는 맛있게 하려고 막 애를 쓰면은 맛이 없습니다. 대충 담아야 맛있어요. 얼갈이도 너무 크지 않고 좀 부드럽고 이렇게 달달한 게 이런 게 맛있거든요. 이렇게 넣고 이렇게 다듬어 놓고 밀가루 한 컵 반을 넣어서 이렇게 잘 풀어줍니다. 감자 풀국, 찹쌀 풀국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밀가루 풀이 감칠맛 나고 맛있어요. 자, 이렇게 풀었으면 여기에 이렇게 저으면서 끓이면 금방 끓고 눌러붙지 않고 좋아요. 자, 팔팔 끓었으면 불을 꺼서 식혀두고 열무를 한번 절여 볼게요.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어서 총 소금 한 컵 반 정도, 한 컵 반 정도로 이렇게 뿌려서 절여 놓고요. 자, 위에 물을 이렇게 싹 끼얹어서 이렇게 놓으면 빨리 절여집니다. 자, 이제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. 마늘을 한 컵 정도 넣고, 생강 좀 넣고요. 빨간 고추, 청양고추하고 그냥 일반 고추하고 반반 넣으세요. 이게 건고추가 있으면 더 깔끔하고 맛있는데 지금 건고추가 없는 관계로 그냥 홍고추 넣을게요.
지금 이거 얼큰해야 나중에 익었을 때 맛있거든요. 그러니까 청양고추 빨간 거, 겨울에는 한참 비쌌는데 요즘 가격이 많이 내렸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넣고 청양고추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. 매콤하게. 그래야 나중에 익었을 때 밀가루 풀하고 넣어서 해놓으면 익었을 때 사이다처럼 톡 쏘는 어떤 그런 시원한 맛이 나오거든요. 멸치액젓 한 3분의 2컵 정도, 한 반 컵 정도, 새우젓 2스푼, 시원하게 2스푼 넣고요. 자, 갈아줍니다. 그리고 양파 썰어 넣어놓으면 아삭아삭하고 씹히는 맛이 좋아요. 자, 얄팍얄팍하게 썰어주고요. 자, 이렇게 다 썰어 놓고, 자, 한 개 반만 넣을게요. 자, 대파가 조금 들어가면은 익었을 때 국물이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습니다. 대쪽만. 자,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고요. 2시간쯤 됐는데 거의 다 절여졌습니다. 씻어서 이제 한번 담아 볼게요. 열무를 씻은 거를 넣고요. 여기에 대파하고 양파 썰은 거 넣고, 아까 양념 갈은 거 넣습니다. 자, 이렇게 살짝 치대 놓으면 양념이 안으로 좀 들어가면서 간이 좀 들어가면서 풀도 더 죽고 숨이 확 죽어가 있거든요. 이렇게 양념을 한 10분만 이렇게 재놓으세요. 자, 물을 좀 붓고 여기에 풀국을 좀 넣고요. 자, 물은 적당량을 부어서 자, 이 정도. 여기에 소금, 천일염 소금 볶은 거 요거 한 주먹 넣고요. 간이 좀 간간하다 싶도록 맞추세요. 네, 딱 됐습니다. 여기에 매실 액기스 좀 넣을게요. 한 3스푼 정도. 3스푼. 매실액이 들어가면은 좀 상큼하고 맛있게 익습니다. 국물이 감칠맛 나게 쓴맛이라든가 이런 걸 좀 덜 나게 멸치 다시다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만. 자, 다 됐습니다. 아이고, 맛있게 잘 담아졌다.